안녕하세요. 아, 알리는 잘 나쁘지 않아. 빼, 그냥 빼. 됐다 이거. 와, 우리 알리 너무 잘해. 이러면 할만 나지.
엔에스에스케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, 왜 용하고 있어? 아, 이걸 왜 용을 하고 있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이렇게 돼야지. 상대 스킬이 빠지면. 근데 알리가 좀 기가 막히긴 한다. 뭔가 위치 선정이랑 그 각 보는 게. 얘들아, top 싸우고 있잖아. 사주자. 근데 알리가 좀 기가 막히긴 한다. 아,
정상
와, 알리스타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됐다 이거. 와, 우리 알리 너무 잘해. 아, 상호. 제가 딱 전략이 딱 두 개가 있거든요. 쓰레쉬 밴하고 카이사 먹기, 아니면 카이사 밴하고 아펠, 아펠 먹기인데, 카이사 한번 야무지게 때려볼게요. 아, 비에고다. 아, 비에고 왜 밴 안 하냐고. 아, 나 이거 질 것 같은데 상호여서 다치하긴 싫다. 어... 어, 뭐, 아, 야, 화끈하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
상호 화끈하다. 와, 더블유 찍게 만들었어. 이거 안, 안 오겠지, 상호야. 아, 그렇게만 뭐 때리고 뺀다? 그럼 나도. 야, 이걸 돌아간다? 음. 와, 상호의 술통.
아, 훨씬 낫네.
좀 아플 거야.
와, 좋아. 아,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. 뭐 왔다, 뭐 왔다.
브라움만 믿으라고.
미안하다, 상호야. 아, 저게? 저게 안 죽어?
아하! 진짜 나 스킬 샷 너무 아쉽다. 미안해 상호야. 상호랑 같은 위치에서 피만 하나 채워야지. 와우, 상호 이스네. 나 E 쓰고 가야지. 너무 먼 길을 갔어. 상호야, 내가 갈게. 나, 나 무조건 호응할게. 상호야, 난 너한테, 너랑, 너한테는 그냥 무조건 호응이야. 아, 이거를 킬을 니달리. 아, 이거를, 이거를 또 요네가 먹네요. 아, 죽음이다. 이 대오 다이브다. 아, 탈출. 야, 루시안 신났네. 루시안 신났어. 아, 이제, 이제, 이제 중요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씨, 반월광 여덟 개 쌓여서 그냥 바로 죽을 뻔했네.
처치했습니다.
와, 그라가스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그걸 맞으면 어떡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창을 맞으면 어떡하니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
와, 깔끔해 그라가스. 그라가 텔이 계속 있네. 라인전을 잘해서 텔 뽑기 할 일이 없어서 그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음. 따. 그라가스가 진짜 좋아. 한타가 그냥 좋네. 카이사랑 있으니까. 궁각도 너무 잘 나오고. 고마워 그라가스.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. 다음에 또 봬요.